자, 이제 홍매화, 매화도 백매화, 홍매화, 청매화 여러 가지 있어요. 근데 홍매화 이렇게 연습 많이 했잖아요. 이제 이거를 가지에다가 넣는 간단한 걸 할게요. 보통 이 물을 너무 많이 쓴다든가 너무 건필이 되게 쓴다든가, 이 문인화에서는 물 조정이, 물 조정이 중요해요. 자, 간단하게 하는 거 하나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건너뛰어서 들어가는 거 간단하게 한두 개만 할게요. 이렇게 해서 항상 이 넘어와야 돼. 예, 그 구도는 이게 정답이라는 건 없어요. 근데 가장 이상적인 건 있겠죠. 그래서 이거 할 때 너무 흐린, 그러니까 물감을 쓸 때는 좀 진하게, 너무 흐리면은 나중에 그냥 붕 떠가지고 번지거나 이런 효과가 나요. 두 번 해라 그랬죠. 처음에 꼼꼼하게 하시면 돼요. 꼼꼼하게. 이거보다 그림보다도 훨씬 더 많이 펴 있어요, 꽃이. 이제 우리 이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이걸 유튜브에 영상에 올리잖아요. 그러면은 그 자기들 의견을 많이들 다세요. 근데 이거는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은 극히 일부예요. 극히 일부. 어, 전체를 다 설명을 안 해요. 그래서 그것도 감안하시고 보시면 돼요. 어, 이렇게 좀 거칠거칠하게 하셔도 돼요. 처음에는 연습할 때는 굉장히 예쁘게 했잖아요. 어, 이렇게 해서 일단은 많은 데는 많고 적은 데는 적게 한다. 그리고 굵은 가지에는 꽃이 안 펴요. 어, 보통 많이 안 그려요. 잔가지에다 하시는데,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쪽에 더 해도 돼요. 이렇게 더 하시는데, 그러면은 꽃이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아서 어떡하죠? 그럴 때는 나중에 이쪽에다가 잔가지 하나쯤 이렇게 빼주면은, 아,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해서 와 있구나 라고들 사람들이 인식을 할 거예요. 보시는 분들이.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것도 뭐 여러 개 그 하시는 분들마다 뭐 꽃을 몇 개 하면 좋아요, 뭐 꽃수를 몇 개 달면 좋아요. 그런데 보통 이제 그 하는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대여섯 개 많아야. 예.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곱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뭐 나머지 술은 다시고 여기다가 노란색 집어넣어도 돼요. 예, 근데 그건 나중에 할게요. 그리고 진한 걸로 해서 태점, 태점도 안 하는 문화도 있어요. 많이 하는 것도 좋은데 또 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해서 한 번씩 해보세요.